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십사 케이와 십팔 케이 두꺼운 대나무 남자 금목걸이 줄, 가격 백오십삼만 팔천칠백 원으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대나무 목걸이 줄은 남녀 커플에게 안성맞춤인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. 특별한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쥬얼누리 제이지피 공일공 사각체인 목걸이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우아한 대나무 체인 커플 금목걸이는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두꺼운 십사 케이, 십팔 케이 남자 대나무 금 목걸이가 멋진 선택이에요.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. 확인해보세요.